안녕하세요. 광원공인중개사입니다. 잔디정원과 테라스 같은 멋진 공간이 있는 나만의 집을 짓고 산다는 것은 인생에 있어 근사한 꿈이 아닐까 합니다. 이런 단독주택은 먼저 집터를 정하고 건축 인허가와 설계를 하고 건축을 하기까지는 건축주의 수고스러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평택 지역은 땅값도 만만치 않고 건축 자재값도 급등을 하여 이미 지어진 주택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집 구조나 집 상태를 잘 살펴보셔야 하겠는데요. 이번에 안내하는 평택 전원풍 단독주택은 알차게 지어졌고 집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어 신축보다는 경제적으로도 이익이 될 만한 주택 매물로 보입니다. 위치는 평택시 청룡동 지역인데요. 이 지역은 죽백동, 월곡동 지역과 인접된 지역으로 평택 신도시권과 가깝고 자연적인 환경이 괜찮아 전원풍 단독주택 지역으로 많이 선호되는 지역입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이고 대지 면적은 단지 도로 지분 포함해서 백오십칠 평, 건축 면적은 사십삼 점 오 평, 사용 승인은 이천십팔 년도에 승인되어 있고요. 난방은 엘피지, 태양광 오 킬로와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 층 구조는 이십오 점 오 평 규모의 거실, 주방, 침실 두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이 있으며 이 층은 열여덟 평 면적에 침실이 세 개가 있고요. 욕실 하나, 팬트리 공간 있고요. 넓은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알차게 지어진 평택 전원풍 단독주택 매매 가격은 육억 일천만 원입니다. 땅을 새롭게 구입하고 신축하는 것에 비해 경쟁력 있는 매매 금액으로 보입니다.